미국 동부에 거주하는 분인데요. 자상하고 섬세하면서 유능한 이십 대 남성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분 구십칠 년생 미혼 남성이고요. 미국에서 대학교 졸업했습니다. 현재 대기업에 근무 중이시고요. 이남 중 첫째입니다.
네, 아주 어릴 때부터 미국에서 성장한 분이고요. 동양적인 따뜻함과 서구적인 실용성이 조화를 이룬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연하고 성격이 원만하고요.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분과도 잘 어울릴 것 같다고 합니다. 유년 시절에 할머니, 고모, 고모부, 그리고 사촌 등 대가족과 함께 시끌벅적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고 하는데요. 지금도 저녁 식사 후 가족 모두가 하루를, 하루를 되돌아보면서 이야기를 나누면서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 이분은 가족을 챙기고 배려하는 마음이 참 따뜻한 분인데요. 가족 건강을 위해서 영양제를 손수 챙길 만큼 정말 따뜻하고 가정적인 성향을 가진 남성입니다. 본인에 대해 목표에 집중하고 끝까지 도전해서 성취하려고 노력하고 어려움에 부딪혔을 때도 냉정함을 잃지 않는 네, 문제를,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것이 본인의 강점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현재 미국 동부의 아이티 기업에서, 아이티 대기업에서 근무를 하고 계시는데요. 빠르게 변화하는 환경 속에서도 꾸준히 자신의 역량을 키워나가고 있고요. 일에 대한 책임감과 성장에 대한 의지가 매우 뚜렷한 분입니다. 조용하고 묵묵히 할 일을 해내는 성실한 분이시고요. 또 대인관계에서 공감하고 배려를 잘하는 분입니다. 백팔십 센티미터가 넘는 키에 매일 꾸준히 운동하면서 다져진 단단하, 단단하고 또 건강한 체형을 가지고 계시고요. 헬스장 가는 것이 생활의 일부이고 계절 스포츠로도 체력을 관리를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이분과 함께하는 여성분은 아마 건강한 라이프스타일을 자연스럽게 공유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성실하고 자기관리 놓치지 않은 삶의 태도, 그리고 목표를 향해 묵묵히 나아가는 끈기가 돋보이고요. 한편으로는 다정하고 섬세함이 배, 섬세한 배려심이 느껴지는 호감 가는 남성입니다.
네, 가족 건강을 위해서 영양제를 항상 챙겨주고, 네, 가족들이 뭐가 필요하다고 얘기하면 기억했다가 꼭 사다 주는 정말 자상한 아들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아들만 있는 댁에서는 이분처럼 딸 역할을 하는 아들분이 꼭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이분이 이제 그런 역할을 하는 분이고 정말 sweet한 분이죠. 그래서 어머니가요, 나중에 아마 우리 아들이 여자친구가 생기면 정말 잘 맞춰서 뭐 데이트 코스나 이런 것도 잘 짜고 예쁘게 연애할 거라고 어머니가 그렇게 자랑을, 아드님 자랑을 하셨습니다.
오. 네, 그렇다면 이분이 선호하는 여성분은 어떤 분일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통이 잘 되고 서로의 삶의 방식과 감정을 존중할 수 있는 분을 찾고 계시고요. 영어로 자연스럽게 대화가 가능한 분, 함께하면서 즐거움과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분입니다.
네, 서로의 다름을 존중하고 열린 마음으로 친구처럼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여성을 만나고 싶다고 합니다.
네, 진짜 부부가 행복하고 또 원만하게 살아가려면 서로 다른 부분을 얼마나 이해하고 또 인정해 주느냐가 중요한 것 같긴 합니다.
네, 결혼이라는 제도가요, 정말 일정한 나이가 되면 맞이하는 인생의 어떤 단계라기보다는 정말 두 사람이 함께 기대고 성장할 수 있는 어떤 동반자를 만나는 그런 과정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구십칠 년생이면 어떤 면에서는 아직 조금 어리다라고 할 수도 있을 나이일 것 같은데요. 결혼에 대해 성숙하고 또 깊이 있는 생각을 가진 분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희 이 연령대 남성분들이 이제 또 많이 가입을 하셔야 되는 게 얼마 전에 저희 이천삼 년생 여성분이 가입을 하셨습니다.
음. 오.
동부 쪽에서 가입을 하셨는데 뭐 부모님이 대단한 이제 전문직 종이시고 남, 여성도 이제 아이비리그 출신의 정말 훌륭한 재원인데 이천삼 년생 그럼 몇 살인가요?
네.
네, <laughs> 아마 저희 회원 중에 거의 최연소가 아닐까 싶은데 너무 훌륭한 아가씨가 가입을 해서 정말 이 구십칠 년이면 딱 맞는 연령대거든요.
음. 네.
구십칠 년, 구십팔 년 이 남-, 연령대 남성분들 오시면 또 좋은 기회를 가지실 수 있습니다.
음. 진짜 옛날에는 정말 나이가 좀 올라가서 결혼정보회사를 찾는 분위기였는데 요즘에는 진짜 어린 나이 때부터 바로바로 가입하는 그런 분위기로 바뀌어가는 것 같긴 해요.
네, 결혼정보회사를 통해서 어떤 만남 자체의 만족도가 그만큼 높으신 게 아닐까 생각을 하고요.
음.
그래서 아마 부모님들이, 어, 우리 자녀가 뭐 사회생활을 시작하면서 누군가 어떤 이성을 만날 거잖아요.
음.
근데 처음 만나는 상대가 이왕이면 좀 검증된 좋은 상대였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으로 걱정과 또 기대를 가지고 또 저희 쪽에서 진행을 하고 계십니다.
네, 친구 같은 배우자와 함께하는 안정된 가정을 꿈꾸는 미국 동부에서 대기업에 다니는 구십칠 년생 남성입니다. 이분과 만남 원하는 여성분들은요, 레나 매니저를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